구독을 통해 매주 새로운 내용을 받아보세요. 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KB금융지주 오십만 원, 현대자동차 백만 원이 넘어설 때까지 함께할 투자자의 모임. 주식시장의 흐름은 겉으로 보기에는 무원칙한 모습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정해진 원칙에 따라 질서정연하게 흐르고 있음을 찾아낼 수가 있다. 주식시장 내부에 자리를 잡고 있는 질서는 수없이 많을 수 있지만 이런 질서들은 가치라는 기준에 의해 강한 통제를 받고 있음을 알 수가 있다. 이천십일 년 이후 미국 시장은 기술주의 상승 구도가 시장 흐름을 추세적 상승세로 이끌면서 최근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으로 오천조를 넘어섰다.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오천조를 넘어섰다는 의미는 세계 중요 기업들의 최대 가치, 즉 향후 주가의 최고 가격을 결정하는 데 있어 기준을 제시하게 된다. 이천구 년 삼월의 유동성 장세의 흐름에서 애플이 추세적인 상승 의지를 드러내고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후 본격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간 바 있다. 이런 상승 과정을 통하여 애플의 시가총액이 끊임없이 증가하여 나아가자 여타 기술주들도 순차적으로 상승세에 가담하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당시 구글과 아마존 그리고 페이스북이 상승세에 가담하였고 애플 이전에 장기간에 걸쳐 세계 일 위 시가총액을 유지하던 마이크로소프트도 가세하였다. 그리고 뒤를 이어 테슬라가 미친 듯한 속도로 상승세에 가담하였고 작년 일월 이후의 반전 흐름에서는 엔비디아가 상승세를 주도하였다. 기술주에 속하는 종목들에게서 이런 상승 과정이 나타난 것은 기술주의 흐름을 이끈 애플이 이천구 년 삼월 이후 추세적 상승 과정으로 나아간 영향이 제일 컸다. 애플의 시가총액이 끊임없이 증가를 한 만큼 같은 흐름에 속한 여타 기술주들이 애플의 시가총액에 맞추어 나아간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 애플의 시가총액의 증가는 당장은 해당 흐름에 속하는 기술주들에 직접 영향을 미쳤지만 시간을 두고 세계 중요 종목들에 대하여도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다. 애플이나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원화 기준으로 오천조 전후에 달한다는 것은 세계 중요 종목들의 주가의 흐름에도 큰 변화를 주게 되어 있다. 얼마 전 설명을 드렸지만 해당 기업의 주가는 지나온 가치 증가분과 향후 발생할 미래의 가치 증가분을 어느 특정 시기 몰아서 재평가받는다고 하였다. 해당 기업이 가치를 재평가를 받을 수 있으려면 애플과 같이 상승 구도를 구축하여 해당 흐름에 속한 종목들을 추세적인 상승세로 이끌어야만 한다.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경우 상승 구도에 속하는 종목들은 애플이나 엔비디아가 제시한 최대 가치에 접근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다.
이천십육 년 이월 이후의 상승 과정을 통하여 세계 금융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제이피 모간 체이스는 처음으로 추세적 상승 의지를 드러냈다. 그렇지만 이런 준비 과정들은 이천십팔 년의 미중 무역전쟁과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사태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물가 문제로 무산된 바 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이후 모두 세 번에 걸쳐 준비 과정을 완성하였지만 아직은 실제 추세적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 이미 준비 과정은 모두 끝난 상태라 향후 제이피 모간 체이스와 골드만삭스가 본격 추세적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면 금융주 상승 구도는 가동되게 되어 있다. 제이피 모간 체이스와 골드만삭스가 본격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게 되면 제이피 모간 체이스의 시가총액은 삼천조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 이천이십일 년 애플의 시가총액이 삼천오백조에 미치지 못하였을 당시는 제이피 모간 체이스가 추세적 상승세로 나아가더라도 이천오백조를 넘어서는 것은 어려웠다. 그렇지만 작년 이월 이후 반전 흐름을 통하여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원화 기준으로 오천조를 넘어섬으로 시장의 상승 볼륨은 계속 확대되고 있다. 어느 특정 종목이 추세적 상승 의지를 드러내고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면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종목과 주변 종목들의 상승폭이 더욱 커지게 된 것이다. 애플이 기술주에 속하는 종목들의 시가총액의 증가를 이끌었듯이 금융주의 시가총액 증가분은 제이피 모간 체이스의 시가총액 최대치에 달려있다. 어제 날짜로 제이피 모간 체이스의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으로 구백육십조에 달하는데 이천십육 년 처음 시작할 적만 하여도 삼백조에 미치지 못하였다. 아직은 본격 추세적 상승 과정으로 진입하지 못한 상태인데 진입을 하게 되면 두 번의 큰 장을 이끌면서 원화 기준으로 삼천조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 제이피 모간 체이스의 시가총액의 증가는 세계 중요 금융주에도 영향을 미쳐 이들 종목들의 시가총액 또한 이에 맞추어 나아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 시장의 금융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케이비금융지주의 시가총액 증가는 우리 시장 여타 금융주에 그대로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다. 해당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종목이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게 되면 관련된 종목들의 가치 재평가 과정 또한 상승 구도의 가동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이 점은 세계 자동차 관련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도요타 자동차도 향후 자동차 관련주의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면 마찬가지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지난 칠월 반전 흐름을 마감하는 이 차 하락 과정의 말미 무렵의 경기 침체를 우려한 충격적인 폭락 과정이 발생한 바 있다. 충격적인 폭락 과정이 나타났는데 그만큼 향후 경기 상황을 어둡게 보고 있다는 것인데 이런 점이 이후 전통적인 경기 관련주의 흐름에 그대로 반영되었다. 경기 흐름에 민감한 자동차와 반도체 관련주들은 지난 칠월 이후의 하락 과정에서 심하게 밀려난 상태에서 현재까지 좀처럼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 지난 칠월 이후의 하락 과정에서 직접적인 타격을 받은 상태에서 향후 경기 전망까지 불투명하여 제대로 된 회복세가 나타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현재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전면에 내세워 큰 장을 만들어내려는 목적이 침체 국면에 놓인 세계 경제를 본격적인 회복세로 전환시키는 것이다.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십구 사태가 발생하였을 적 세계 경제는 극심한 침체 국면에 놓이게 되었고 당시의 상황에서는 향후 전망도 극히 어두웠다. 그렇지만 이를 극복하고자 하는 유동성 장세가 만들어지고 불과 일 년 뒤에는 경기 전망을 밝게 보아 폭발적인 가수요까지 겹치면서 물가 수준이 급등하였다. 단 한 번의 큰 장만으로 극심한 침체 국면에 놓여있던 세계 경제는 물가 수준을 염려할 정도로 일시적이었지만 회복세로 돌려놓았던 것이다. 이번에 금융주의 상승 구도가 가동되고 이 단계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면 세계 경제는 침체 국면의 우려가 사라지고 향후 경기 전망을 밝게 볼 것이다. 그리고 이 단계를 거쳐 삼 단계 상승 과정을 완성하는 위치에 도달하게 되면 이십일 년과 같은 일시적 회복세가 아닌 본격적인 회복세로 전환될 수 있을 것이다. 본격적인 회복세로 전환되면 큰 장을 마감하고 주식시장이 하락세로 돌아서더라도 회복 국면이 지속되므로 이에 힘입어 또 한 번 큰 장이 들어서게 된다. 현재 자동차 관련주의 경우 이 단계 상승 과정에 진입하게 되면 향후 경제 전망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들이 나타나면서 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특히 자동차 관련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도요타 자동차의 경우 이미 추세적 상승 과정으로 전환된 상태라 최고점을 뚫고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게 될 것이다. 자동차 관련주의 흐름을 이끌 도요타 자동차가 지금까지 이어온 시장 위치를 잃지 않는 한 도요타의 시가총액은 천오백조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 언제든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가동시킬 수 있는 준비를 갖추고도 미적거리고 있는데 이는 중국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하였다. 지난 구월 하순 상해종합지수는 칠 일 연속 폭등세가 이어지면서 향후 강력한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중국 시장은 지독한 수급상의 불균형으로 인하여 원하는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내려면 우선 이 문제를 일시적이라도 해소시켜야만 한다. 이 문제를 제대로 해소하려면 자본시장을 완전 개방에 준할 정도의 조치가 필요하지만 일시 해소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전후의 자본시장의 추가 개방이 필요하다. 이와 관련하여 미중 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어 이 문제가 해소의 가닥을 잡게 되면 중국 시장은 조정 국면을 강하게 뚫고 올라설 가능성이 높다. 또한 현재 언제든 출발할 준비를 갖추고 있는 미국의 대형 금융주도 본격 추세적 상승 과정으로 진입하면서 금융주의 상승구도 또한 가동될 것으로 본다. 중국은 이번 기회를 놓치게 되면 무리한 상승 시도가 더 큰 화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조만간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이 문제가 해결되어 금융주의 상승 구도가 가동되면 지금까지 미국 시장의 상승세를 주도한 기술주의 상승 구도는 반대로 약세 흐름으로 전환될 것이다. 중국 문제가 해소되기 전까지는 기술주의 상승 구도로 현 상황을 유지하면서 중국의 양보를 이끌어내는 수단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 다소 시간이 걸리고 이 과정에 작은 진통이 있더라도 준비된 상승 구도가 대단히 안정된 상태에 놓여 있어 출발하기를 기다려봐야 하겠다.